십이월 삼십일일 새벽 예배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육십 장 영혼의 빛 예수님 찬양하시겠습니다.
영원의 빛 예수님 가까이 비춰주시고 이 세상 구름 일어나 가리지 않게 하소서. 이 눈에 단자 보기 전 고요히 주를 그리며 구주의 품에 안기니 한없이 평안하소서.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언제나 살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한 해의 마지막 날 아침을 맞이합니다. 돌아보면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합니다. 비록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모든 일들을 이해할 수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사실만은 변치 않음을 고백합니다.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 가장 선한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그 믿음으로 다시 시작할 한 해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지난 일 년 동안 우리 안에 있던 상처와 아픔을 주님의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졌다라면 다시금 그 관계를 회복시켜 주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와 가정 그리고 일, 우리의 일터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풍요의 근원이 되어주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풍성함을 맛보게 하시고 누리게 하옵소서. 자녀들의 삶을 돌보시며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이어가게 하옵소서. 또한 육체의 아픔과 질병 그리고 영적인 고난과 고통 중에 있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영원한 치유자 되신 하나님께서 그들의 모든 아픔과 고통을 깨끗하게 회복시키시는 그 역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하옵소서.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쉬지 않으시며 일하시고 역사하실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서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한 일에는 죽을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없이 하고 바라바를 우리에게 놓아주소서 하니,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로라. 빌라도는 예수를 놓고자 하여 다시 그들에게 말하되, 그들은 소리질러 이르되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하는지라. 빌라도가 세 번째 말하되 이 사람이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나는 그에게서 죽일 죄를 찾지 못하였나니 때려서 놓으리라 하니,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이에 빌라도가 그들이 구하는 대로 하기를 언도하고 그들이 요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으로 말미암아 옥에 갇힌 자를 놓아주고 예수는 넘겨주어 그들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아멘. 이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마지막 날 우리 새벽 아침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새벽 예배의 자리를 지키시고 함께해 주시며 감사드리며, 여러분이 드린 그 모든 예배들이 하나님께는 기쁨이요 영광이었음을 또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순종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세 가지 중요한 개념을 어, 살펴보고자 합니다. 그 개념은 신위, 그리고 인위, 그리고 자기 중심성입니다. 여러분, 신위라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을 말합니다. 이 신위의 신은 하나님이고 위는 바로 이룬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신위란 하나님이 이루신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행한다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바로 신위입니다. 반대로 인위란 사람이 주도권을 가지고 행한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단어로 신위와는 서로 상반된 개념입니다. 그리고 이 신위와 인위 사이, 이 둘 사이에 바로 자기 중심성이라는 문제가 항상 끼어 있습니다. 인간이 죄를 범하게 되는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 자기 중심성 때문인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 속에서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 그리고 빌라도, 그리고 헤롯에게서 바로 이 자기 중심성의 이 문제의 모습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 자기 뜻대로 my way를 외칠 때마다 하나님의 방법이 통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는 바로 이 자기 중심성과 그리고 인위를 포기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세 가지의 중요한 개념, 신의, 인의, 자기중심성을 오늘 본문 속에서 찾아보면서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고자 하는 이들로서 우리가 어떤 삶을 또 어떤 삶의 태도를 선택하고 가져야 하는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도 어제에 이어서 빌라도의 재판이 계속 진행 중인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에게서 죄를 발견하지 못한 이 빌라도가 자신의 그 책임을 회피하고자 예수님을 헤롯에게 보냈지만 헤롯도 자신이 원하는 것을 예수님에게 얻지 못하자 다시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보내게 되었음을 보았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을 보면 빌라도의 아내는 이 빌라도에게 예수님을 재판하는 이 일에 상관하지 말 것을 당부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그 꿈을 꾼 후에 이 빌라도의 아내가 그녀의 마음이 편치 않자 자신의 남편에게 그 일에 관여하지 않도록 당부한 것이죠. 그런 빌라도가 지금 다시 한번 종교 지도자 그리고 예수님을 죽이고자 이미 혈안이 된 그 무리들에게 예수님의 무죄를 재차 선언하고 이제 예수님을 때려서 놓아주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죄가 없음을 알면서 빌라도는 왜 예수님을 때린 후에 놓아주려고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지금 빌라도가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짐작할 수 있는 장면입니다. 빌라도는 지금 군중들의 이 폭동, 군중들의 이 소요가 일어날까 봐 늘 노심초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군중들의 그 마음을 좀 잠재우기 위해서, 그들의 폭동을 잠재우기 위한 하나의 방편으로 죄가 없지만 그들이 고발했던 예수님을 때리고 나서 그리고 놓아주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십칠 절에는 없음이라고 되어 있지만 다른 사본에는 이 십칠 절에 명절을 당하면 반드시 한 사람을 놓아주더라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빌라도는 이 유월절 이 명절을 맞이해서 예수님을 석방할 계획을 이미 갖고 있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오늘날로 이야기하자면 특별 사면 조치인 것이죠. 이러한 이유로 자신도 예수님의 재판에 관여하지 않기를 빌라도는 원했지만 여러분, 종교 지도자들과 무리들은 이 빌라도의 이 조치에 다시 한번 강력하게 반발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오히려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놓아달라라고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바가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십구 절과 이십오 절을 보면 그는 민란과 살인으로 옥에 갇힌 자였습니다. 또 바라바의 이름의 뜻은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뜻이에요. 이 이름 앞에 있는 바라는 것은 아들이라는 뜻이고 뒤에 라바는 아바, 즉 아빠, 아버지를 뜻하는 것입니다. 그 아버지가 누구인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누군가의 아들이었던 이 바라바는 중한 죄를 지은 죄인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런 그가 지금 예수님께서 대신 죽으시고 자신이 옥에서 석방되는 자유를 누리게 될 그 상황에 놓인 것이죠. 그런 군중들 앞에서 빌라도는 세 번째로 예수님의 무죄를 다시 한번 선언하면서 그를 때려서 놓아주겠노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이야기의 결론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한 이들의 승리로 끝이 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인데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라. 여러분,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빌라도는 분명 예수님이 죄가 없었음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무죄로 풀어줄 권한도 있었고 그에게는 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무리들의 소리 앞에서 빌라도는 진리를 덮고 말았어요. 군중들의 소리 앞에서 책임을 회피하게 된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죽음의 자리로 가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 속에서 우리는 신의와 인위 그리고 자기 중심성의 모습을 모두 발견할 수 있습니다. 수많은 종교 지도자들과 무리들은 스스로 자신들이 자신들의 삶의 주인인 양, 그리고 자신들이 원하는 자신들만의 길을 위하여 지금 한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르침과 그분으로 인하여 사회의 질서가 무너진다라고 고발했던 그들이 오히려 지금 폭동을 일으키고 소요를 일으킬 듯 소리를 내면서 결국에는 빌라도의 뜻을 꺾고 자신들의 그 원함을 이루는 순간이었습니다. 철저한 인위의 모습인 것이죠. 그리고 그 인위가 승리하는 듯 보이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도 신의의 모습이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일이 있다라는 것이에요. 바로 자기 중심성을 포기하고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시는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순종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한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원의 계획을 완성하는 바로 그 십자가의 자리까지 갈 수 있도록 한 것이에요. 또한 바라바가 옥에서 풀려서 자유를 얻게 되는 이 모습 속에서도 예수님께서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셨다라는 이 복음의 진리가 보여지고 느껴지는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인의가 옳은 듯, 인의가 승리하는 듯 보이는 삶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의마저 덮고 있고 그 인의마저 감싸고 있는 것이 바로 신의, 하나님의 일하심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가 아닌데 그것이 진리처럼 느껴진다고 해서, 진리가 아닌데 그것이 나를 압박한다고 해서 진리를 포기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며 그것을 책임을 회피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국 최후의 승리는 진리의 승리인 것입니다. 최후 승리는 결국 인의가 아니라 바로 신의가 될 것입니다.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그래서 여러분 낙심이 되십니까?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믿음을, 신앙을 포기해 버리시겠습니까? 아니요. 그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나의 길이 아닌 하나님의 길은 늘 언제나 옳다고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늘 언제나 선하고 옳다고 믿는 것이에요. 이미 그것이 십자가 위에서 우리에게 증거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루신 이 십자가의 순종이 바로 그 증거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이제 새로운 이천이십오 년을 맞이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우리 안에 인위가 멈추고 신위가 작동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악한 사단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들의 소리가 이길 것이라고요. 하지만 최후의 승리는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이루심을 믿고 다시금 이천이십오 년의 첫 걸음을 내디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함께 구호를 외치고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어, 인이 뚝 신이 고라는 구호예요. 제가 인이 그럼 여러분이 뚝 스탑 하고 외치시면 되고요. 신이 하면 go 하고 외치시면 됩니다. 제가 인이 하면 뚝, 제가 신이 하면 go입니다. 준비하셨죠? 외치겠습니다. 인이 뚝, 신이 go! 아멘이십니까? 우리의 삶에서 인의가 멈추고 신의가 작동되어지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팔십육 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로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참 죽을 일 쌓였구나. 내 주 예수 날 건져 주시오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 예수의 구원의 은혜보다 참 기쁘고 즐겁구나. 그 은혜를 영원히 누리겠네. 곧 평안히 쉬리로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새벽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시간에 함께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열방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전쟁 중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중동 땅 가운데 전쟁의 소식이 끝나고 평화의 소식이 들려질 수 있도록 공산정권 아래 신음하는 북녘 동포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그 땅 지하교회에서 오늘도 눈물로 신음으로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향한 하나님의 신의가 작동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국가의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앞에 놓여져 있는데 이 일들이 속히 풀어지고 해결되어지고 또 위로되어지고 또 치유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나라 가운데 이 민족 가운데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실 때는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한 해를 잘 달려왔습니다. 또 새로운 한 해를 우리가 준비할 텐데 또 새로운 한 해도 동일하게 우리 안에 예배와 말씀의 감격과 회복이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사랑으로 하나됨을 이루며 예수님의 제자가 되며 하나님의 사람을 키워내며 이웃을 섬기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병중에 있는 환우들을 위해서 또 영적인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신비한 일을 보이리라. 새벽에 역사하시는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세 번 외쳐 부르시고 공동기도 제목을 위하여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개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